안녕하세요. 지금까지 논리학에 관련된 영상들을 몇 개 올렸었는데요. 문득 막상 논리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짚고 넘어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논리학이 되게 신기한 학문이거든요. 오늘 논리학이 뭐고 또 그게 왜 신기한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논리학이 철학에서 갖는 중요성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먼저 논리학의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논리학은 올바른 추론에 관한 학문입니다. 추론은 전제로부터 어떤 결론이나 주장을 이끌어내는 걸 말하는데요. 추론에는 보통 전제 부분이 있고 결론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단 논법에 해당하는 잘 알려진 추론을 살펴보죠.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따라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 추론에서 1번 문장과 2번 문장을 전제라고 부릅니다. 전제는 결론을 이끌어내는 데 재료가 되는 주어져 있는 조건들입니다. 이 재료들을 모아서 어떤 하나의 주장을 이끌어낸다면 그게 바로 결론이 됩니다. 보통 마지막 문장이 결론이 되겠죠. 논리학은 올바른 추론에 관한 학문이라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올바른 추론이란 무엇일까요? 도대체 어떤 추론이 올바른 거고 어떤 추론이 올바르지 않은 걸까요? 그걸 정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방금 들었던 3단 논법의 예시는 올바른 추론입니다. 그렇다면 똑같은 전제를 가지고 따라서 소크라테스는 돼지다, 이런 결론을 이끌어낸다면 올바른 추론인가요? 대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왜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유가 생각이 나시나요? 일단 생각이 나는 이유는 전제와 결론 사이에 적절한 관련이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전제와 결론이 적절한 관련을 맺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뭘까요? 논리학은 보통 그 판단 기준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주 원초적인 수준에서 논리적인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은 사실 끝까지 파고 들어가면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3단 논법 같은 올바른 추론의 경우에는 사실 아무런 근거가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나 명백하게 참이어서 근거를 고민하고 있는 게 오히려 바보같이 느껴질 정도죠. 왜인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자명한 논리적인 판단을 할 때는 아무런 근거가 필요 없이도 아주 직접적으로 마치 신이 나에게 직접 말을 해주는 것처럼 너무나 분명하게 옳고 그름을 가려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거는 인간의 사고의 가장 밑바닥에는 이렇게 어떤 방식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게끔, 그 방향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생각이란 걸 할 수가 없게끔 하는 미스테리한 강제력이 있다는 겁니다.
논리학은 바로 그 강제력이 지시하는 길을 잘 따라가서 올바른 사고란 무엇인가, 올바른 추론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길을 밝히고 그 길을 법칙으로 잘 정리하는 일을 하는 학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도 더 전부터 서양에서는 그렇게 논리적 강제력의 길을 잘 포착해서 법칙으로 정리하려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옛날부터 내려져 온 논리학을 고전 논리학이라고 하는데요. 고전 논리학 법칙의 예를 하나만 들면 동일률이 있습니다. 동일률은 A는 A다의 형식으로 표현되는데요. 말 그대로 A는 A와 같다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과 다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1은 1이죠. 1이 1이 아닐 수는 없습니다. 1이 1이 아닌 경우를 상상하실 수 있으세요? 아마 웬만하면 불가능할 겁니다. 머릿속으로 아무리 상상의 나래를 펼쳐봐도 1이 1이 아닌 경우를 생각하는 순간 머릿속이 마치 컴퓨터의 블루스크린이 뜨듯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고전 논리학자들은 동일률을 절대적인 논리 법칙으로 세워놓고서 이 법칙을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추론의 옳고 그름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삼게 된 겁니다. 만약에 어떤 추론이 동일률을 안 지키고 1은 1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굳이 그 내용을 자세히 안 들여봐도 틀린 추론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부분에서 논리학의 중요한 특징 한 가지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바로 논리학은 형식에 관한 학문이라는 건데요. 어떤 주장의 내용이 있고 형식이 있을 때 논리학은 형식의 측면에 주목합니다. 아까 3단 논법의 예를 들면 이 추론을 추상화하면 A는 B이다, C는 A다, 따라서 C는 B이다의 형식이 얻어집니다. 현대 논리학에서는 다르게 형식화하긴 하는데 이 맥락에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추론을 형식화해놓고 보면 추론의 구체적인 내용과 상관없이 논리적인 차원에서 추론의 옳고 그름을 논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소크라테스나 사람 그런 구체적인 내용을 신경 쓰지 않고도 순전히 형식에만 집중해서 형식이 논리적으로 맞는지 틀린지를 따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만약 어떤 추론이 형식적으로조차 올바르지 않으면 거기에 어떤 내용을 집어넣어도 사실 틀린 추론이기 때문에 내용을 몰라도 그 추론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리학적인 분석의 도움을 받으면 내용과는 또 다른 차원에서 추론의 옳고 그름을 따질 수가 있는 거죠.
구체적인 내용의 옳고 그름은 개별 과학들이 연구해서 가려낼 일이고, 논리학은 그 내용들이 어떤 형식을 가지고 짜맞춰져야 올바른 추론이 되는지, 올바른 추론이라면 과연 어떤 형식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연구합니다. 자, 방금 논리학은 올바른 추론이 어떤 형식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연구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논리학의 또 다른 특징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논리학은 규범적인 학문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생각합니다. 규범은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논리학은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를 연구하는 게 아니라 생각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연구합니다. 사태가 어떠한가와 사태가 어떠해야 하는가는 서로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 이 사회의 경제 시스템이 어떠한가와 이 사회의 경제 시스템이 어떠해야 하는가는 서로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사실에 대한 문제와 규범에 대한 문제는 구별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연구는 심리학의 영역이라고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생각의 규범, 즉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문제는 논리학의 영역이라고 받아들여집니다. 아까 예시를 드렸던 그 동일률처럼 만약 그걸 어길 경우에 잘못됐다고 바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규범들에 대해서 연구하는 거죠. 우리는 논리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수학 문제 풀 때 이상하게 생각해서 틀릴 때 많잖아요. 솔직히. 항상 정확한 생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마찬가지로 평상시에 일상생활에서도 아니면은 특히 학문적인 수준에서 어렵고 복잡한 생각을 할 때 충분히 논리적인 차원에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한다는 건 심리학의 관심사고요. 논리학은 그 생각이 왜 틀린 건지, 그렇다면 올바른 방향의 생각은 무엇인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 관심이 있습니다. 그 물음에 대한 논리학의 대답을 정당화해주는 건 그 최종적인 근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미스테리한 논리적 강제력이고요. 그 신비로운 힘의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의 차이가 있는데요. 큰 논쟁 중에 하나가 그 힘이 과연 경험과학적으로, 특히 심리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힘이냐 아니냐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논리적인 강제력은 경험과학으로 설명이 될 수 없는 힘이고 어떤 외부적인 요소로도 더 이상 설명이 될 수 없는 가장 근원적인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하네요.
자, 요약하자면 논리학은 올바른 추론이란 무엇인지에 관한 학문이고, 그 추론의 올바름이라는 것을 형식적이고 규범적인 차원에서 연구하는 학문이고, 논리학적인 주장의 최종적인 근거는 미스테리한 논리적 강제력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논리학에 대해서 대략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제가 공부하는 한에서 논리학과 관련된 여러 주제들을 꾸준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